안녕하세요. 꿈인걸피씨입니다. 오늘 오전 그래픽카드의 이상 증상으로 수리차 꿈인걸피씨에 방문해주셨습니다. 고객님은 고등학생이며 용돈을 모아서 당땡에서 그래픽카드를 사셨다고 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팔십 티아이이며 어제 저녁에 사서 꽂았는데 그래픽이 깨지고 윈도우에 진입도 못하고 자꾸 멈추고 하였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판매자에게 전화를 걸어 문의하였지만 정상 사용하던 것을 판매한 것이라 사용자 부주의나 장착 미숙 등으로 거래 취소가 불가능하였고 이제는 전화도 수신 거부가 되어 있어서 발을 동동 구르고 계셨습니다. 오늘 수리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테니 이와 비슷한 상황이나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그래픽카드를 살펴보았습니다. 뒷면도 깨끗하고 전반적으로 상당히 깨끗한 그래픽카드였습니다. 하지만 뒷면 나사 하나가 소위 말해서 빠가가 나 있었습니다. 써멀 재도포를 위해 열었거나 암튼 맞지 않은 드라이버나 강한 힘으로 돌렸던 것 같았습니다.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윈도우에 진입하려던 차에 멈춰버리거나 윈도우에 들어가자마자 멈추고 이제는 아예 정상적으로 윈도우에 정상 진입이 어려웠습니다. 탈거하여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접촉 부분은 양호합니다. 우선 증상으로 보아서 다음과 같이 진행할 것입니다. 첫째, 윈도우에 진입을 못한다. 둘째, 진입하여도 드라이버 로드 시 멈춘다. 셋째, 고객님께서는 어제 받자마자 게임을 실행하였는데 화면 깨짐이 존재하였다. 사진도 찍어 오셨는데 화면에 일그러짐과 지지직 하는 것으로 보아 냉납을 의심하였습니다. 냉납이란 그래픽카드의 지피유가 납된 부분에 크랙이 생기면서 이상 증상을 야기하는 것입니다. 냉납 증상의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오늘 보는 이와 같은 상황입니다. 화면 깨짐, 윈도우 진입 불가. 시점은 바로 게임 실행 시나 윈도우 진입 시 드라이버 로드 시점입니다. 그래서 냉납 수리를 위해 리히팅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냉납 수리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리히팅. 둘째, 리볼빙. 리히팅은 크랙난 부분에 강한 열을 주어 다시금 재접촉시켜주는 방식입니다. 리볼빙은 아예 크랙난 부분을 탈거하고 새로 볼납으로 납땜시켜주는 것입니다. 리히팅은 다소 저렴한 비용으로 조치가 가능하나 리볼빙은 상당한 금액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특수 목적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리볼빙을 선택하시고 리히팅은 제가 말한 것이 수리라는 것보다는 조치와 비슷합니다. 원천적인 해결은 어렵지만 보통 삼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따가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진에 보이는 장비는 바로 열풍기입니다. 열풍기로 쉽게 강한 열을 가할 수 있지만 집에 이런 장비가 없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리미나 헤어드라이기로 도전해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고장난 거 한번 심폐소생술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히팅을 위해 쿨러 방열판을 탈거하여 지피유를 찾습니다. 이 부분이 지피유입니다. 우리는 이곳에 강한 열을 가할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열풍기로 열을 가하겠지만 여러분들은 헤어드라이기로 바람을 불어주시거나 다리미로 윗부분을 약 십 분 정도 지져주시면 됩니다. 플럭스가 있으면 좋습니다.
플럭스는 불순물과 산화물을 제거하고 납땜 촉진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플럭스 뚜껑에 약간 덜도 주사기로 빨아들여서 주사기로 필요한 부분에 뿌려주고 있습니다. 혹시나 PC 수리 업체분들 중에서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댓글 주시면 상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리히팅의 경우는 제가 수리보다도 좋지라고 한 이유는 리볼빙에 비해서 사용기간이 확실히 짧습니다. 그래서 리히팅 업체에서는 보통 삼 개월 무상 에이에스 기간을 주고 이후에는 가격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리볼빙의 장비는 상당히 비쌉니다. 어중간 한 건 안 사느니만 못하오니 먼저 리히팅부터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플럭스를 주고 이제 리히팅을 시작합니다. 꼭 평평한 곳에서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초기 열풍기의 예열이 중요하고 처음에는 지피유에 납땜되어 있는 볼납들을 녹여줍니다. 처음부터 고온으로 하지 마시고 예열을 한 후 점차 조금씩 온도를 높여가면서 플럭스에 끓는 것을 잘 살펴보시면서 조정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피유 자체가 이탈을 하거나 옆에 있는 부품까지도 녹여버립니다. 그래서 은박지로 필요 부분만 노출시켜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온도의 경우는 딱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고 그날 그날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하시고 바로 열풍기를 끄는 것이 아니라 점차 점차 온도를 낮추어 서서히 굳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끄면 정말 얼마 못 가서 바로 불량이 됩니다. 그래서 꿈인걸피씨는 온도를 서서히 높이고 또 서서히 식히는 것을 수많은 리히팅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으로 채굴을 하셨던 분들이 많습니다. 그때 채굴에 사용하던 그래픽카드의 리히팅 요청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약 팔백 개 정도 리히팅을 해보니 조금씩 조금씩 리히팅의 노하우가 생긴 것 같습니다. 이제 잘 식혀주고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옆에 계시던 고객님도 상당히 놀라하셨습니다. 윈도우에 아예 못 들어가던 것이 윈도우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화면이 정상적으로 뜬다는 것 자체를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초기 실행 상태라 아직 쿨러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제 쌩쌩하게 잘 돌아갑니다. 일 분짜리 벤치마크를 다섯 번 정도 돌립니다. 그 다음에 나온 스코어를 확인합니다. 이와 비슷한 그래픽카드나 동일한 그래픽카드의 성능과 비교해봅니다. 스코어를 봤을 때 제 성능을 잘 발휘해주고 있었습니다. 이제 삼십 분 정도 나머지 테스트도 진행합니다. 아무 문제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래픽카드의 화면 깨짐이 발생하게 되면 리히팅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다리미나 헤어드라이기로 가능합니다. 다리미는 직접 지피유를 지져주는 것인데 헤어드라이어가 조금 더 편할 것입니다. 은박지로 지피유만 노출시켜주시고 지피유만 뜨거운 바람으로 약 십오 분간 불어주세요. 꼭 바로 조립하지 마시고 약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실온에 방치했다가 쿨러 조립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열로 하는 것이니 조심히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고객님께 제가 당부해드린 말이 있습니다. 현재 이 그래픽카드가 정상으로 보이고 작동이 잘 된다고 해서 다시 당땡에 팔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행히도 고객님은 두 달만 사용하고 새 PC 구매를 염두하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딱 두 달을 사용하시기 위해 사가정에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두 달 뒤에 PC 구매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